결막염 예방하는 법. 결막염의 큰 원인은 안구건조로 인한 거, 알레르기로 인한 거, 계절적인 것으로 인한 거, 진균생 바이러스로 인한 거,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결막염의 예방법의 핵심은 눈이 촉촉하게 눈물이 촉촉하게 잘 나오게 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 눈물 1분에 깜빡깜빡 20번 움직이는 거. 그러기 위해서 20대 20 법칙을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충분히 잠을 자고 따뜻한 물을 자주 먹고 또 따뜻한 찜질을 자주 하고 1분에 20번 눈을 깜빡깜빡 1분에 20번 하기 힘들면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책을 보면 1분에 10번 정도는 깜빡깜빡 합니다. 책을 보고 핸드폰을 보면 우리는 20분 세팅되도록 세팅되어 있는데 10번으로 확 줄어듭니다. 그러면 20초 동안 눈 깜빡깜빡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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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샘에서 눈물이 나오고 마이봄샘에서 기름샘이 나오면서 안구 건조가 예방하게 되고, 눈이 건조하고 촉촉할 때, 눈이 촉촉하고 눈물층이 형성될 때 외부적인 균세균 바이러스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결막과 각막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20대 20 법칙 실천하는 거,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거, 따뜻한 찜질하는 거, 충분히 잠을 자는 거, 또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 등이 큰 도움이 되고, 음식으로는 청록색 계열의 음식을 자주 먹는 것이 간 기능에 또 좋습니다. 또 많이 건조하다, 눈이 건조하다 그러면 당근 사과 주스나 당근 양배추 주스를 갈아서 먹는 것도 좋습니다. 눈사랑한의원은 당신의 눈 건강을 지킵니다. 이 동영상이 눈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